자, 국기법도 몇 개 없는데 요거 하나가 중요해요. 요거 하나만. 국기법 요거 하나만 제가 볼게요. 이게 이제 신고 포상금에 대한 얘기거든요. 신고 포상금. 그러니까 신고 포상금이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 거부하거나 허위 발급. 발급을 거부했거나 아니면은 발급 자체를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허위로 발급한 거죠. 금액 자체가 이제 잘못되게 발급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신고를 하게 되면 포상금을 받는데 그 언제까지 신고해야 되는지 이거 다 구분되어 있는데 이게 신용카드는 거래일로부터 1개월 이내에 신고하게 돼 있고요. 현금 영수증에 대해서 발급을 거부하거나 허위 발급하게 되면 거래일로부터 5년 이내에 신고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뭘 주는 거죠? 신고 포상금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조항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요 조항이 따로 있었어요. 요 조항. 요 조항. 요건 뭐냐면 현금 영수증 발급 의무 위반자. 그러니까 전문직 사업자 등 이게 몇 개 사업자 등을 딱 이렇게 정해놓고서 전문직 사업자랑 몇 개 사업자들 쫙 정해놓고서 얘네들은 얼마 이상의 거래, 건당 거래 금액이 10만 원 이상인데 근데 현금 영수증 발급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변호사나 회계사나 세무사나 이런 사람들, 전문직 사업자 여기 말고도 몇 명 더 이렇게 해가지고요. 걔네들은 거래 금액이 건당 얼마 이상이라면 10만 원 이상이라면 현금 영수증 발급 무조건 해야지만 돼요. 무조건 해야지. 상대방 요구하다 나는 무조건 해야지만 돼요. 그런데 그런 현금 영수증 발급 의무를 있는 자들이 그걸 위반했다. 발급을 10만 원 이상인데 발급을 하지 않은 거야. 그러면 그것도 신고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발급 거부나 허위 발급이 아니라 발급 거부는 뭐예요? 내가 발급해 주세요. 그런데 아 저희는 뭐 그런 거 하는 데가 아닌데요. 뭐 이러는 거지. 근데 이거는 현금 영수증 같은 경우도 발급해 주세요라고 얘가 말을 안 하는 거야. 말을 안 하더라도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무조건 발급을 해줘야지만 되는 거예요. 두 가지를 충족하면 내가 누구예요? 전문직 사업자 등에 해당되고 거래 금액이 10만 원 이상이라면 상대방의 발급 요구를 하든 안 하든 나는 무조건 발급을 해줘야지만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발급을 요구하면 해주는 거고요. 발급을 요구했는데 안 하면 이걸로 신고하는 거고요. 발급 거부로. 그죠? 이해되세요? 근데 얘는 내가 발급 요구를 안 해도 돼. 10만 원 이상인데 발급 안 했어? 그럼 조용히 나와서 바로 신고하면 돼요. 이거는 다른 거야 약간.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조항이 달라요. 얘랑 얘랑 조항이 다르고 달랐어요. 그래서 얘는 언제까지 신고하는 거냐? 현금 영수증은 다 5년이에요. 현금 영수증 발급 의무를 위반한 날부터 몇 년? 5년 이내에 신고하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응? 응. 그럼 얼마를 신고포상금으로 했느냐? 신고포상금은 현금 영수증 발급 거부 금액, 그러니까 발급 거부 금액 또는 위반한 금액, 그건 그냥 발급 거부 금액 등이라고 표현한 거죠. 발급을 거부했거나 허위 발급했거나 발급한 금액이거나 아니면 발급을 해야 되는데 안 한 위반 금액이거나 발급 거부 금액 등의 몇 퍼센트요? 20%로 하는 거죠. 그런데 그 20%를 곱한 금액이 20% 곱한 금액이 10,000원이 안 되면 최소 얼마?
20% 곱한 금액이 10,000원이 안 되면 최소 10,000원. 그 20%를 곱한 금액이 50만 원 넘어가면은 최대 50. 그러면 발급 거부 금액 등이 최대 얼마여야지 되는 거죠? 최대? 얼마가 되면 20% 할 때 50만 원 되는 거예요? 250만 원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 발급 거부 등이 250만 원을 넘어가면 250만 원 넘어가면 건당 250만 원 넘어가게 되면 건당 50만 원 넘어가 버리니까 얼마까지밖에는 안 된다고요? 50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게 내가 신고를 막 몇 건씩 하는 거야. 새파래치들이 있어요, 그냥. 그냥 신고를 막 혼자서 뭐 막 아, 나 요즘에 재밌게 보는 거 하나 있는데 그 유튜브 중에 그 뭐 이름 얘기하면 좀 그런데 그런 유튜버가 꽤 있는데 그 장애인 그 등록표 있잖아요. 차량 장애 등록표를 이거를 그거 잘 보면 우리 아들이랑 그거 같이 봤는데 그거 본 다음에 아들이랑 나랑 그 장애인 거기에 서 있는 장애인 차량 등록 거기 가서 계속 쳐다보고 막 그거 한다. 왜냐면 거기서 이게 뭐가 그 가짜고 뭐가 위조한 거고 막 이런 것도 막 거기서 얘기해 주거든요. 그거 보면서 막 아들이랑 이거 위조한 거 같지 않냐 <laughs> 이러면서 막 이러고 막 그래요. 근데 그거 신고하잖아요. 신고하면 그거는 나한테 포상금은 따로 없어요. 그 신고는. 어떤 거는 포상금이 있냐면 장애인 차량이 아닌데 장애인 그 주차구역에 있으면 신고하면 포상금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요게 그 위조 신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 장애인 등록표 자체를 이거 위조품 같은데라고 신고하는 거는 그냥 신고하게 되면은 나는 포상금이 없고 그 사람들한테만 160만 원, 몇만 10만 원이 아니라 그 주차 위반을 하면 10만 원이거든요. 장애인 차량이 아닌데 장애인 그 주차 지역에 있으면 10만 원, 그냥 10만 원 내는데 그거는 160만 원, 뭐 그 처음이면 80만 원 좀 깎아주고 이런 게 있는데 막 그거 신고하는 사람들이 막 그 신고를 하는 거야. 근데 신고하는데 뭐 보면은 뭐 교장 선생님도 있고 뭐 현직 공무원도 있고 뭐 아주 장난 아니에요. 막 의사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아주 장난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 막 그런 막 여러 사람들 막 나와요. 그리고 막 그 얼굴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하고 나오는데 막 그 나옵니다. 아주 골 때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들하고 나하고 맨날 쳐다보면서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막 그러고 있는데. 근데 아무튼 뭐 근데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신고했어요. 엄청 많이 신고하더라도 동일인한테 내가 1년에 얼마는 넘을 수 없다고요? 200만 원은 넘을 수 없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번에 개정된 게 뭐냐면 이거를 한 조로 묶었어요. 어차피 똑같거든요. 이 계산이. 얘하고 얘하고 어차피 이 포상금 식이 똑같다 보니까 이걸 한 조로 묶어버렸어요. 이게 항이 달랐는데 하나의 항으로 묶어버렸고요. 그러니까 내용은 같아요. 묶었고 금액이 하향 조정됐어요.
포상금이 너무 많았나 봐. <laughs> 그래가지고 포상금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건당 금액은 최대 얼마로 줄여요? 최대 금액이. 최소는 10,000원인데 최대 금액이 얼마죠? 25만 원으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그 발급 거부 금액이 이제 얼마가 넘어가면 125만 원이 넘어가면은 그러면 그냥 얼마밖에 안 되는 건당 25만 원. 아무리 뭐 300만 원, 400만 원이라도 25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발급 거부 금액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리고 그 연간 한도도 절반 줄었어요. 200만 원에서 연간 한도 얼마로? 100만 원으로. 그러니까 너무 지금 <laughs> 엄청 많이 나갔나 봐요. 그래가지고 절반씩 줄였습니다. 최대 건당 최대 금액 25만 원으로 줄이고, 그리고 연간 1인당 최대 금액 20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한도가 좀 줄어들었다. 요것만 뭐 국기법에서는 시행령에서는 요거 하나만 조금 볼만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요거는 이제 그 결격 사유에 좀 몇 명씩 추가로 좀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이거 그 국세청 소속 위원회의 민간 위원들, 그러니까 회계사나 세무사나 뭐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을 민간 위원으로 이렇게 위촉할 수가 있거든요. 위촉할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런 아무리 위촉했는데 그 사람이 뭐 공직자 윤리법상 아무튼 그 소속 기관에 있었다가 퇴직한 지 3년이 아직 안 지났거나 아니면 세무사법에 따른 징계 처분을 받은 날부터 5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또는 3년 이내에 해당 국세심사위원회나 납세자 보호위원회를 둔 세무사라든지 지방국세청이라든지 국세청에 근무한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제 배제하겠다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서 뭐가 됐냐면 꼭 이런 국세심사위원회라든지 납세자 보호위원회를 둔 세무서, 지방국세청, 국세청이 아니라 그냥 모든 국세청 산하 기관이지 다 3년 이내에 그냥 그게 보호위원회가 납세자 보호위원회가 있든 없든 모든 국세청, 지방국세청, 세무서 다. 응? 세무서도요 큰 데가 아니라 조그맣게 세무서 어떤 세무서에 지사처럼 나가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납세자 보호위원회가 없거든요. 근데 보호위원회가 있든 없든 보호위원회가 있든 없든 3년 이내에 모든 국세청이라든지 그 소속기관에서 근무했던 사람 다 배제하고요. 그리고 여기 징계 처분 있잖아요. 세무사뿐만이 아니라 변호사나 공인회계사도 다 되는 거니까 세무사법, 변호사법, 공인회계사법에 따른 징계 처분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변호사나 공인회계사도 세무사 업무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근데 세무사법이 아니라 세무사 업무는 내가 변호사라면 변호사법에 따라 가지고 뭔가 잘못해서 징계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법이 아니라 이 세 가지 법에 따라 가지고 징계 처분을 받은 자는 몇 년 이내 징계 처분 받고 5년이 넘지 않으면, 그러니까 5년이 지나야지만 되는 거죠. 5년이 지나지 않았다면은 위원들이 안 되는 거죠. 그래 위촉위원이 안 되는데 그 징계에서 하나 뺐어요. 징계 중에서 견책은 제외한다. 아, 견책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징계 처분을 받을 때 어떻게 세무사, 회계사들 마찬가지 둘 다 똑같이 있는 게 있어요. 음주운전 해가지고 혹시 금고 이상형을 살면 그죠? 근데 그냥 금고 이상의 형을 사니까 음주운전해가지고 사고를 내버리면 금주 이상의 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자격증 날아갑니다. 자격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사고를 내지 않았는데 음주운전에 걸렸어. 실제로 음주운전하다가 사고를 내버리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럼 금고 이상형을 받게 되고요. 금고 이상형을 받게 되면 자격증 박탈됩니다. 금고 이상형을 받으면. 그러니까 똑바로 살아야 돼요. 우리는 똑바로 살아야 돼. 뭔가 그런 술 먹고 한 잔 뭐 한 잔 걸리 그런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술 먹으면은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차를 만약 가져갔다면 무조건 대리운전 하시고요. 대리운전이 아무리 불러도 안 올 수가 있어. 막 연말 연초에 막 안 올 수가 있어. 그러면 그냥 버리고 그냥 대중교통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잘못하면 안 돼요. 우리는 어떻게 딴 건데 그런 걸로 날리겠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진짜. 근데 내가 사고를 낸 건 아닌데 그냥 음주운전에 걸렸어. 음주운전에 적발됐어 그냥. 그 적발되는 것도요. 그거는 삼진아웃 제도예요. 적발은. 사고를 안 냈더라도 적발은 3번 적발되잖아요. 그러면은 박탈까지는, 왜 사고는 안 냈어요. 다행히 사고는 안 내가지고 금고 이상 형은 살지 않았잖아요. 그래도 1년간 자격 정지입니다. 1년 동안 아무 짓도 못해요. 그러니까 1년 동안 여행 갔다 오셔야 돼요. 번 돈으로 여행 갔다 오셔야 돼요. 1년 뒤에. 그리고 1년 동안 영업 못하니까 내 거래처 다 딴 데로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 상황. 그러니까 사실은 그 다시 박탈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1년 영업정지하는 것도 되게 커요. 생각보다. 1년 영업정지하는 것도 내가 세무사 업을 못하는 거예요. 1년 동안. 회계사는 세무사 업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큰 거야. 그러니까 걸려도 <laughs> 안 된다는 건 해도 되지만 안 걸려야 된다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아예 그냥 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예 안 해야 돼. 근데 그런 것만 하더라도 꽤 그거는 뭐예요? 징계 맞죠. 자격 정지라든지 이런 것들 박탈이 어차피 끝난 건지 그런데 자격 정지 사유가 엄청 많아요. 그런 게 다 징계인데 징계 중에서도 견책은 진짜 사소한 잘못을 해가지고 쉽게 얘기하면은 회사에서도 뭐 잘못한 거에 따라 가지고 뭐 감봉되고 뭐 아니면 뭐 정직되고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거는 큰 잘못인데 그게 아니라 잘못된 내가 못 쓰는 거죠. 그냥 그게 견책이에요. 시말서 같은 거 그냥 반성문, 쉽게 얘기하면 반성문 열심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성문 쓰는 거, 시말서 쓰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의 벌칙이 견책이에요. 그러니까 견책은 야, 이 징계 처분이라고 해버리니까 너무 이게 범위가 이런 거야. 아, 나 시말서 쓸 정도에 정말 요만큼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잖아. 그래서 요만큼 잘못해서 나 시말서 쓸 정도의 견책이었는데 근데도 몇 년까지 못하는 거죠? 5년이 넘을 때까지 내가 이거 못한다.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래서 아, 견책은 빼줄게 대신에. 견책 이런 건 빼줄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응? 좀 합리화됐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좀 합리화됐다 보시면 되고요. 그건 비상임 조세 심판관도 마찬가지. 비상임 조세 심판관도 마찬가지. 여기가 요것만 뿐만이 아니라 여기 무슨 법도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공인회계사법이랑 변호사법에 의해 가지고 징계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5년 이내면은 안 되는데 근데 징계 처분하는 또 뭐는 제외한다?
견책은 다시 말하면 견책 정도는 결격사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기법은 이게 다예요.